한번 제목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잘, 잘, 잘. 네, 잘 보고, 잘 듣고, 잘 믿자. 네, 이러한 제목으로 잠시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내 생각과 내 주관을 드러내기보다 주변의 생각과 주변의 소리에 마음이 많이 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분명히 이렇게 하고 싶은데 주변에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하면은 아, 그게 맞는 건가? 아, 그렇게 해야 되나 보다 하고 마음이 계속 움직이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팔랑귀라고 얘기를 해요. 우유부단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정확하게 결정을 못 내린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이고 자기의 주관인데 정확한 결정을 못 내리고 정확한 판단을 못 내리고 주변의 상황과 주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정확하게 어떠한 길을 가지 못하는 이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사람들, 이런 우유부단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정신분석학적으로 뭐라고 그러냐면은 햄릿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햄릿을 다 알고 계시죠? 우리가 잘 아는 대사가 있잖아요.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라고 말했던 그 대사를 했던 그 어떤 이야기인데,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내 주관보다는 다른 사람들 이야기를 듣는다라는 거예요. 이 햄릿 증후군을 정확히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수동적인 생활 습관이나 넘쳐나는 정보들로 인해 선택이나 결정을 할 때에 어려움을 느끼는 증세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어릴 때 그랬어요. 어릴 때 쉽게 결정을 못 내리겠는 거예요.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 부모님들의 이야기를 들었지 내가 하고자 하는 길을 정확히 가려고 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굉장히 수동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하라고 하면 하는 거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저는 되게 가부장적인 집에서 자랐기 때문에 부모님의 말씀에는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거의 복종식으로 했어야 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지 않으면 되게 호되게 혼이 났었습니다. 공부를 해라 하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부를 하다가 나가 놀고 싶으면은 무조건 내가 하고자 하는 분량을 다 채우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게 다른 일도 물론 마찬가지였겠지만 유독 그것이 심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거를 결정을 못 내리는 겁니다. 해야 되나? 안 하면 안 되나? 아, 이거 다른 사람들이 뭐라 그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거예요. 내 주관이 먼저 드러나지 않았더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분명 내가 해야 될 결정인데 이것은 내가 해야 될 일이고 내가 내려야 할 결단인데 쉽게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쉽게 결정을 하지 못하고 주변의 소리, 주변의 어떠한 정보들 때문에 이것을 결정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우리에게 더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간혹 이제 집에 갈 때나 이제 저희 아내와 같이 잠깐 밖에 나갈 때나 가족들과 같이 이제 차를 타고 너무 답답하니까 한 바퀴 집 동네를 돌고 와요. 드라이브식으로. 돌고 오면은 이상하게 저 혼자만 코로나인 것 같아요. 저 혼자만. 주변 사람들 다 잘 다니더라는 거예요. 동네를 보면요, 저희 이제 집에서 조금 나가면 이제 공원이 하나 있는데 그 공원을 잠깐 이제 차에서 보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음식을 먹고 많은 가족들이 나와서 재밌게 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걸 보면은 저희 아이들이 그래요. 아빠, 나도 가서 놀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갔다가 저 사람이 저 기구들이 누가 스쳐가는지도 모르고 누가 저기를 만졌을지도 모르는데 저걸 내가 다 닦으면서 다닐 수 없다. 아니, 안 된다 하고 제가 막 막았었어요. 그런데 쉽게 우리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교회는 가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는 가지 말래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많은 확진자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조심하고 있는 건 맞는데, 조심하는 부분이 맞긴 맞지만 정말 내가 조심해야 될 부분을 조심하지 못하고 안 해도 될 것에 대해서 열심을 다하는 모습들을 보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저 밖에 있는 다른 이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나 혼자서 코로나이고 나는 아무데나 가지 않겠다는 얘기를 하는데 식당 가서 밥 먹고요, 막 어디 모여서 얘기하고 놀고요, 막 이러다라는 거예요. 저번 주에 한 기사를 보게 되었는데 한강에 모여 있었던 수많은 수많은 인파들을 혹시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걸 보면서 끝났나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분명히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몰려 있는 거지? 저 사람들은 왜 나와 있는 거지? 뭐지? 하면서 잘못된 정보, 수많은 정보를 말미암아서 야, 여기는 가지 말래. 근데 우린 여긴 가도 돼. 괜찮아. 마스크 꼈잖아. 이러면서 다니는 모습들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느헬람 사람 스마야의 모습 그리고 예레미야의 모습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겁니다. 느헬람 사람 스마야는 분명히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를 대신해서 성전의 감독자로 세워졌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감독자로 세워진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성경에 쓰여진 그대로 본다면 미친 자들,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 그들에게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의 말들을 마음대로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인 것 양 거짓을 고하는 자들에게 형틀을 채우고 칼을 채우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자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들을 벌하라고 하는 것을 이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느헬람 사람 스마야가 이 거짓 선지자들, 성경에서 말하는 미친 자들, 선지자 노릇하는 자들의 말을 듣고 야, 아나돗 사람 저 예레미야, 선지자 노릇하는 저 예레미야는 왜 가만두느냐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저자가 무슨 말을 했느냐? 70년이 지나면 바벨론에서 우리가 떠난다고 얘기했다. 여기에 머물러 있으라고 얘기했던 자다. 근데 왜 저 사람의 말에 대해서는 아무 태클도 걸지 않고 우리한테만 뭐라고 하느냐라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스마야가 편지를 쓴 내용이라는 거예요.
당신 잘못했으니까 조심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레미야에게. 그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하여서 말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좋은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에 스마야 가문의 사람들은 아무도 남은 자가 없을 것이고, 스마야 가문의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복된 일들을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내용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스마야의 모습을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되게 우유부단한 모습, 결정을 내리지 못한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고 자신이 봐야 할 일이 있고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주변의 소리에 휘둘려서, 주변의 소리에 귀가 기울어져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결정, 내려주신 하나님의 주신 그 직분을 감당하지 못했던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면 정확한 신앙의 기준을 내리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정확한 신앙의 기준을 우리 가운데 보이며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함께 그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정확한 하나님의 주신 신앙의 기준을 지키고 살기 위해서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세우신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중에 25절, 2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야훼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야훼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어늘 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잘 지키고 신앙의 기준을 정확히 내리며 살기 위해서는 내가 있는 그 목적, 내게 세우신 그 목적을 정확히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이유, 하나님이 나에게 이 직분을 주신 이유, 하나님이 나에게 이 믿음을 허락하신 이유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잊어버리게 되면은 신앙 가운데 우리가 우유부단함이 생기게 돼요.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못하고 바라봐야 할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우유부단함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올바른 것을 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스마야에게 행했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스마야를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해 성전 감독자로 세우신 이유는 그 미친 자들, 말하는 미친 자들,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에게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깨끗하게 하기 위함, 듣는 자들에게 정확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 바로 스마야가 맡은 직분이라는 것이죠. 스마야가 맡은 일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예레미야 29장 10절에 보게 되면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예언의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이 예언의 말씀은 정확히 이루어져서 느헤미야와 그 에스라를 통해서 우리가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말씀인데 이 당시에는 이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는 지금 포로고 우리는 지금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70년이 지나면 이곳을 떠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러한 뉘앙스가 펼쳐져 있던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마야에게 이 사람들이 야, 예레미야가 했던 말은 거짓이 아니냐, 예레미야가 했던 말은 잘못된 말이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스마야는 마음에 움직임이 생겼던 거죠. 아, 그렇구나. 아, 이 사람들의 말이 맞구나. 이 사람들의 입김이 좀 더 세니까 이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겠구나. 예레미야는 뭔가 약간 아닌 것 같아. 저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겠구나 하고 예레미야에게 당신이 잘못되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서 스마야의 모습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귀에 잘못된 이야기가 들리고 있다라면은 철저하게 이것들을 잘라내고 귀를 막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지어주신 목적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목적이 불분명해지고 흐릿하게 되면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흐려지거나 희미해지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뚜렷하고 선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뚜렷하고 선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뚜렷하고 선명한 하나님의 목적을 드러내는 삶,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축복하시고 놀라우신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서 내가 있는 곳, 내가 세워진 곳 가운데에서 말씀드린 뚜렷하고 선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내가 속한 직영 가운데, 내가 속한 환경과 모든 삶 가운데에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뚜렷하고 선명한 목적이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교회를 다니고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내가 믿음 생활을 지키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뚜렷하고 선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평소에 다녔던 거니까, 내가 평소에 했던 거니까로 끝나선 안 된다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지어주신 목적, 나를 세우신 목적을 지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피와 물을 쏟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긍휼함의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항상 우리가 우리를 세우신 그 목적을 기억하고 또 그 목적을 알아 신앙의 기준을 지켜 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신앙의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분해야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중에 26절에서 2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훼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야훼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겉모습만 보고 다 똑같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비슷하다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이제 대학을 들어가기 전에 재수를 했었어요. 재수해서 재수학원을 다녔었는데 이제 같은 나이대 친구들이 같은 반에 몰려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친하게 지냈던 거예요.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같이 공부를 하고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서로 나누어주고 알려주면서 그렇게 거의 1년여 되는 시간을 같이 공부를 했었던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의 얼굴을 보는 것보다 이 친구들 얼굴을 보는 게 더 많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새벽 6시에 출발해서 학원에 가서 밤 새벽 1시까지 공부를 했었으니까 집에서 잠깐 잠만 자고 나오는 거였어요. 그렇게 매일매일을 생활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과 지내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던 겁니다. 거의 1년여 되는 시간 동안 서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서로 이제 각자가 원하는 대학에 가게 되었어요. 저는 신학대학에 가게 되었는데 이 친구들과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어떻게 보면 연락이 끊어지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열심히 각자의 삶을 살다가 학교생활 열심히 하다가 이 친구들에게 연락이 온 거예요. 너무 반가워서 마침 또 이 친구들이 동네에 살던 친구들이었거든요. 이제 연락이 닿아서 함께 만나게 되었는데 이 친구들과 만나서 같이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막 재밌게 지내다가 갑자기 이 친구들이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두 명이었거든요. 저에게 청우가, 내가 너한테 꼭 소개해주고 싶은 게 있어 라는 겁니다. 뭐야? 그랬더니 아, 이거는 너가 같이 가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 뭐지? 약간 느낌이 셌습니다. 근데 같이 가서 뭘 들어야 된대요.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이게 다단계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이제 그때 20대 초에, 제가 20대 초 그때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해서 한 명이 두 명만 하면 두 명이 또 두 명, 이 각자 사람에서 두 명씩만 하면 이게 착착착착착 해서 나한테 이게 수익이 올라와서 내가 이제 에메랄드 등급까지 올라가면 이런 얘기 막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laughs> 저만 들어갔네. 네. 그런데 강의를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갔더니 다 저희 또래의 친구들이 아주 멋있게 정장을 딱 차려입고 있는 겁니다. 그땐 저는 정장을 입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다 멋있게 정장을 입고 머리에 멋있게 딱 이제 젤도 바르고 막 멋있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며 야, 좀 멋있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막 하다가 어떤 사람이 나오는데 갑자기 저 뒤에서 아, 사랑합니다, 뭐 환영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야, 정신없게 뭐야 하는데 저와 같이 끌려왔던 사람들이 몇몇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에게 이제 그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이아몬드 등급인 사람이 와서 우리가 강의를 해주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은 두 명만 하면 됩니다. 이 두 명이 알아서 두 명을 또 내려줄 겁니다. 그리고 그 두 명은 또 알아서 할 거예요. 이론적으로 완벽하죠. 이거를 1시간 반, 2시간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를 듣고서는 나오게 되었는데 저녁 시간이었어요. 저녁까지 먹고 헤어졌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같이 하고 싶다는 거예요. 저한테. 꼭 너랑 같이 하고 싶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그래 알았어. 근데 너네가 먼저 저 프로그램대로 성공해서 외제차 끌고 내 앞에 나타나면 내가 그때 같이 할게. 외제차 끌고 못 올 거면 나한테 앞으로 연락하지 마 하고 딱 끊어버렸었습니다. 지금까지 이 친구들이 연락이 오지 않습니다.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이제 제가 잘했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 무언가를 구분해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다른 소리인지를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스마야가 이 구분을 못했다라는 겁니다. 세워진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대로 구분된 삶을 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구분을 짓지 못하고 이 성경에 말하는 미친 자들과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의 소리만 듣고 예레미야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못하며 잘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제대로 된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잘못된 음성을 듣고 잘못된 거짓된 소리를 들으며 그게 맞다고 생각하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이 구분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에 어떠한 소리가 들릴 때에 이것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를 정확히 판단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세워져야 하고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구분해내지 못하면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내 생각이 드러나는 것이고 내 이성과 내 지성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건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철저하게 말씀으로 모든 것을 구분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분해낼 때 알곡과 쭉정이를 정확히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누가복음 3장 17절에 보면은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손에 키를 들고 철저히 구분해내야 되는 거예요. 떨어져 나가는 것들을 다 쳐내고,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지? 야 이거 뭔가 쓸데 있지 않을까? 쭉정이는 쓸데가 없습니다. 그냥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알곡만 걷어야 되는데 구분해내지 못하고 사용했다가는 알곡도 썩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구분해내어 성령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분한다라는 것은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구별된다라는 것은 더 나아가서 완전히 떨어지는 거예요. 분리되는 거예요. 떨어져서 분리가 되는 건 무엇입니까? 이것과 이것이 전혀 상관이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악한 것들을 구분해낸다는 것은 우리와 상관이 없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악한 소리가 들리는 것을 구분해내는 것은 그것이 우리와 상관이 없게 만드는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며 철저하게 구분되는 삶, 철저하게 모든 것을 떨어뜨리는 삶, 분리되는 삶을 살아가는 신앙의 기준을 지켜 날마다 성공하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앙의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만 믿어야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중에 31절에서 32절 말씀인데요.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야훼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야훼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야훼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기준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스마야의 모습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보내지 않았다고 말씀을 합니다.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스마야에게 말한 적이 없는 거예요. 스마야에게 드러내신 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 전하라고 했던 스마야의 편지도 역시 하나님이 보낸 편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스마야는 자기의 소리, 자기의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높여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리는 소리, 내 이성과 내 지성으로 판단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이것이 마치 옳은 것처럼 스마야처럼 너희에게 사람들에게 말을 하고 사람들에게 전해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 가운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녹아있지 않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녹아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에 찔러 쪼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계속해서 이 거짓 선지자들, 거짓을 믿게 하는 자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다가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말씀을 합니다. 또 베드로후서 2장 1절은요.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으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또 요한일서 4장 1절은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들의 소리, 그들에게 귀 기울이며 그들에게 마음을 쏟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 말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말을 합니다. 양의 탈을 썼으나 그들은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얘기를 해요. 또한 멸망하게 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우리를 그걸 믿게 한다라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현혹되고 마음이 빼앗겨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이단 가운데 마음을 쏟고 잘못된 것을 믿고 그것이 마치 전체이고 내 전부인 것처럼 믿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들, 하나님 말씀에 기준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에서 조금이나마 틀어진 것들을 바로 세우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모스에 나온 하나님의 다림줄이 날마다 우리의 삶에 드러나고 정해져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스마야에게 행한 저주가 무엇입니까? 그의 자손들이 살아남을 자손이 없다라는 거예요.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행하려 하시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할 거라고 말합니다. 너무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났더니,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을 전했더니 우리의 자손들이 살아남지 못한대요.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실 복된 일을 보지 못한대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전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기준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되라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잘못된 소리가 들어오고 거짓된 소리가 들어오고 무언가 문제가 들어올 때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만 드러내고 신앙의 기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예레미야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며 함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신앙의 기준을 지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습과 나의 이성과 나의 지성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 말씀으로 힘을 내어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현혹하고 우리를 지치게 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악한 원수마귀 가운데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은혜 감사하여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함께하지 못하여서 온라인으로 또 계좌로 송금하고 예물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손길 가운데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하여 주시고 이 힘들고 어려운 환난 가운데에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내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같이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부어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나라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가 행하는 모든 사역과 황선욱 담임 목사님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조용기 원로 목사님, 또 이영훈 위 목사님을 위해서도 더욱더 조용기 원로 목사님 하루빨리 쾌차하셔서 그 병상에서 일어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로 주시는 능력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들 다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을 믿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